안녕하세요. 현대미학강의 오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강의 주장은 테오도르 아도르노의 미학입니다. 아도르노는 이렇게 말했어요. 계몽은 해방을 약속하지만 지배와 억압의 체계로 귀결되었다. 계몽, 우리가 계몽시대가 십팔 세기잖아요. 산업화가 진행되고 민주화가 진행되면서 인간 이상, 이사, 인간에 대한 이성에 대한 믿음이 있었죠. 인간의 이성이 이 세상을 환하게, 그죠? 유토피아를 만들어줄 것이다. 이런 신념이 있을 때죠. 그런데 이 계몽이 결국은 어때요? 지배와 억압의 체계로 귀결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파시즘이 등장했잖아요. 나치, 그죠? 무솔리니, 히틀러, 전체주의가 등장했죠. 그래서 이런 거가 이 이성의 문제를 보는 거예요. 이성이 계몽, 이성을 깨우는 게 계몽이었죠. 그래서 이성을 깨워서 이 유토피아 오리라 믿었는데 이 이성이 인간을 이렇게 파탄 이르게 했다고 보는 게 아도르노예요. 이런 철학자들이 이제 프랑크푸르트 학파들이죠. 그 이성을 그 이 사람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분들은. 이성 자체를 이제 부정하고 어떤 무의식이라든가 이런 게 관계 또 프랑스 철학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도르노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대 이성, 근대 이성이 신중심의 중세에서 인간을 해방시키려 했으나 이성이 비판적 능력이 있고 비판 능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도구화 돼버렸죠. 그래서 뭔가 수단이 되는 거예요, 이성이. 그죠? 인간이 그 근본적인 질문하지 않고 인간의 이성이 무엇인가, 인간의 산업하면 산업에 과연 인간의 의미가 뭔가 이런 건 묻지 않고 산업화를 위한 도구, 돈 많이 벌기 위한 수단, 이렇게 이성이 도구가 돼버린 거예요. 도구가 되다 보니까 인간은 어때요? 전체 속에 들어가게 되죠. 나 하나의 개성을 잃어버리잖아요. 그래서 히틀러, 나치, 전체적 옹호의 도구가 돼버린 거예요. 그 뒤에는 또 자본주의 체제 옹호 도구가 됐죠. 그래서 지금도 폭력을 보세요. 폭력이란 게 여전히 합리성의 이름으로 나타나요. 경제적 효율성과 기술 발전을 앞세워 노동 착취라고 환경 파괴를 하잖아요. 그리고 안보, 안보와 테러 방지를 명분 삼아서 시민 자유를 제한하고 또 감시하고. 그래서 항상 이성이 작동되면서 이성이 우리에게 빛을 주는 게 아니라 억압의 도구화되고 있죠. 이런 거에 대한 비판이 아도르노죠. 그래서 아도르노는 예술이 도구적 이성의 세계에 저항하는 유일한 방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술이 인간을 해방하는, 그죠? 예술이 인류를 구원하는 이런 관점에서 보고 있죠. 이런 관점에서 아도르노가 보는 그 그림에 대해서 공부해보죠. 이 교재에서는 백이십이 쪽이죠. 백이십 쪽에 있는 피카소의 조르주 브라크의 초상.
이 그림에 대해서 생각해보죠. 이 여기 나오는 조르주 브라크라는 사람은 피카소하고 같이 그 큐비즘, 입체주의를 함께한 화가예요. 근데 이 브라크가 그 일 차 세계대전에 참가했다가 입대해서 중상을 입게 돼요. 전쟁 중에. 그래서 화가 활동을 못하게 돼요. 그런 그 친구, 그 브라크의 그 슬픔에 대해서 피카소가 이제 그림을 그리, 초상화를 그려준 거예요. 그 초상화죠. 그러면 이 초상화를 가지고 이 아도르노 미학을 공부해보죠. 이 아도르노 미학은 첫째는 부정성이에요. 부정의 미학이에요. 이성이 갖는, 이성이 갖는 그 이성이 갖는 그 정리된 체계, 그죠? 그 거대 서사 이런 거죠. 이런 걸 부정하는 미학이에요. 그래서 미술이 수단이 되면 안 된다 보는 거예요. 아도르노. 과거는 하는 종교라든가 또 그 어떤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그런 그 예술이 될 수 있죠. 이런 체제에 옹호한 예술이 되면 안 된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도르노는 그 부정성의 미학, 부정의 미학과 예술의 자율성, 이 두 가지를 주장했죠. 이 두 가지의 미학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죠. 그 부정의 미학을 보면은 이성이 이제 도구화돼서 체제 옹호하는 걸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이제 가만히 보면은 브라크의 얼굴과 몸은 어떻게 돼 있어요? 그 우리가 생각하는 전통적인 삼 차원의 묘사가 아니에요. 삼 차원 묘사가 아니라 다양한 각도에서 본 형태들을 동시에 보여줘요. 이렇게 해체돼 있어요. 그리고 얼굴, 윤곽, 눈, 코, 입 등이 각지고 단편화 또 돼 있어요. 툭툭 떨어져 있죠. 전통적 명암법보다는 단색 계열, 회갈색이라든가 회청색, 회백색을 또 사용했어요. 이런 그림이다 보니까 어때요? 막 고통이 느끼죠, 우리가 보면은. 그래서 아도르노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술은 고통의 흔적, 상처의 표현을 통해 진실을 도달한다. 진리는 전체인 것이 아니다. 진리는 파편 속에 깃든다. 거짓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아도르노는 전체를 강조하면은 인간은 어때요? 그 우리 안에 있는 그 일부 이런 건 이제 부정돼 버리잖아요. 전체성을 강조하다 보면은 개인의 그 개성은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아도르노는 예술 작품 속에서 모든 요소가 완전한 조화를 이루거나 화해되는 순간 그것이 현실의 갈등과 다자성을 지워버리는 전체주의적 사유로 변질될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그 입체파가 바로 그 하이데거가 얘기하는 미학에 맞는 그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그 시를 한 편 읽어보죠. 빵공장으로 통하는 철도, 박상순. 기차가 지나갔다. 그들은 피 묻은 내 반바지를 갈아입혔다. 기차가 지나갔다. 그들은 나를 다락으로 옮겨 놓았고 기차가 지나갔다. 첫 번째 기차가 아버지의 머리를 깨고 지나갔다. 두 번째 기차가 어머니의 배를 가르고 지나갔다. 세 번째 기차가 내 눈동자 속에서 덜컹거렸고 할머니의 피 묻은 손가락들이 내 반바지 위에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기차가 지나갔다. 나는 뒤집힌 벌레처럼 발버둥 쳤다. 기차가 지나갔다. 달리는 기차에 앉아 흰 구름 한 점 웃고 있었다. 기차가 지나갔다. 이 시는 어때요? 바로 그 기차라는 게 바로 근대 이성이 만든 사회죠. 근대 이성 사회는 근대화, 그죠? 발전, 진보, 앞으로만 질주하는 거예요. 뒤돌아보지 않고. 우리도 우리 사회도 그렇죠. 막 잘 살아보세요 해서 그 근대화 쪽으로 막 줄다름 쳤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안에서 희생되는 사람들은 어때요? 다 희생되죠. 개인은 노동자 희생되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서 기차가 지나갈 때마다 가족이 파괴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나중에는 기차 속에서 웃는 자, 그냥 냉소적인 존재가 되고 있죠. 그래서 근대화 산업화 속에서 희생되는 개인을 보여준다. 이성 자체가 폭력이라는 걸 보여주죠. 이성은 체계 자체는 비판하지 않아요. 이런 거가 아도르노 미학이에요. 그래서 아도르노는 전체성을 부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아도르노는 그 이런 부정의 미학과 더불어 예술의 자율성을 가져 생각해요. 아도르노는 이렇게 말하죠. 이성은 더 이상 인간을 위한 것이 아니라 체계를 유지한 도구가 되었다. 따라서 예술은 도구적 이성에 벗어나 자율성 속에서 사회에 대한 비판적 기능을 수행해야 한다. 도구적 이성은 사람을 어떻게 나눠요? 국민, 종교, 계급 등으로 이렇게 나눠요. 그 안에 들어가야 돼요. 너는 기독교인이야, 너는 불교야, 이렇게 무슬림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불교를 믿지만 또 기독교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건 다 사상돼 보이죠. 그래서 인간의 진정한 다면성과 개성 온전한 파괴돼 버려요. 그래서 이 브라크라는 인물을 어떻게 그려요? 파편화되고 복합적인 존재 그대로 보여줘요. 그래서 동일성의 사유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이런 미학이 하이데거 미학이죠. 이 동일성은 어떤 한 가지를 규정해서 인간은 어때요? 그 인간이 갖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걸 없애버려요. 동일성에 대한 비판에 대한 시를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감꽃, 김준태. 어릴 적엔 떨어지는 감꽃을 셌지. 전쟁터엔 죽은 병사의 머리를 세고 지금은 엄지에 침발라 돈을 세지. 그런데 먼 훗날에 무엇을 셀까 몰라. 참, 그죠? 그 사람이 어릴 적엔 떨어지는 감꽃을 셌어요. 이때는 어때요? 감꽃만 셌겠어요. <laughs> 저는 어릴 때 감꽃 많이 셌거든요. 그때 홍시 먹고 이렇게 해서 그때는 어때요? 감꽃을 세지만 어때요? 또 내 발은 땅을 딛고 있죠. 땅에서 풍겨오는 그 땅의 진한 향기를 맡으며 새벽 공기를 또 내 뺨을 스쳐가고 이런 그 순수한 자연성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어때요? 전쟁의 폭력성, 전쟁터에 죽은 병사의 머리를 이렇게 이제 병사의 머리를 세야 되고 또 어때요? 언제 침발로 돈을 세는 자본주의 소비주의. 언제 침발로 돈을 세는 딴 건 세지 않아요. 신발 돈을 세고 딴 것도 전부 다 돈으로 봐요. 이렇게 해서 삶의 의미가 상실돼 버려요.
이게 동일성이 무서운 거예요. 동일성은 인간은 어때요? 돈으로 딱 재는 거예요. 이게 동일성이에요. 돈으로 보고 연봉 얼마짜리 세를 쫙 세우면 이게 동일성이에요. 그 안에는 다양한 점 없어지고 한 가지로 딱 만들어버려요. 연봉, 연봉 오천이야. 연봉 일억이야. 얼마? 연봉 일억만 딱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시를 좋아하고 싫은 거는 관계없어요. 그죠? 하나로 딱 아이덴티티죠. 하나의 동일성을 만들어버려요. 이렇게 해서 이 그 아도르노는 어때요? 대안적 감수성을 찾자는 거예요. 그래서 수치와 동일화된 세계에서 벗어나 삶의 고유한 의미와 다양성을 존중하는 태도를 갖자. 그래서 이런 김준태 같은 그 시가 있어야 돼요. 이 시를 보면 우리가 어때요? 어, 내가 우리가 이렇게 살았어? 그러면서 그런데 먼 훗날에 무엇을 살까 몰라 하면서 이제 한숨을 쉬게 되죠. 무엇을 세가 되겠어요, 미래는. 나이 세야 되겠어요? <laughs> 이게 참 슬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실을 맞닥뜨리게 하는 게 아도르노 시예요. 아도르노 미학이에요. 그래서 아도르노는 이 파편화된 이 세상을 진실로 보여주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좋아하는 그 미술을 또 보죠. 백십육 쪽, 백십 쪽에 있는 카지미르 말레비치의 검은 사각형, 검은 원, 검은 십자 이런 그림을 보죠. 그러니까 흰 바탕에 그냥 검은 사각형이 있고 검은 원이 있고 검은 십자만 있는 그림이에요. 단순한 그림이죠. 이런 그림을 그 아도르노가 자신의 미학에 맞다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아도르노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술은 고통을 말해야 한다. 그것은 세계가 세계로서 잘못되다는 것을 말해야 한다. 근데 말을 어떻게 해야 돼요? 아픈 사람은 비명을 던지죠. 그죠? 힘든 사람이 비명 던지지 막 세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논리 설명 못해요. 비명이 나오죠. 비명이 이렇게 아도르노 얘기하는 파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정리돼서 나오겠어요. 정리됐다는 건 아프지 않은 거죠. 그죠? 그래서 그 검은 사각형은 해석을 거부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죠? 어, 이게 뭐야 하지만은 바로 그 거부 속에서 존재와 의미에 대한 불안을 소리 없이 고발한다. 그죠? 십자가가 딱 있을 때, 그죠? 뭔가 그냥 엄살한 죽음 이런 걸 생각하게 되죠. 우리는. 아, 우리가 그러면서 우리가 느끼죠. 아, 지금 이 시대가 사람을 죽게 하는구나. 느끼죠. 그래서 아도르노식으로 얘기하면은 이 검은 형상은 표현할 수 없는 고통, 전쟁, 근대성의 폭력을 형식의 붕괴로 증언하죠. 기존의 그림과 다른, 다른 형식, 형식이 만들어졌다는 건 어때요? 그만큼 고통이 크다는 거예요. 고통이 적을 때는 형식이 안 만들어지죠. 그래서 형식이 됐을 때 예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비명이 형식을 만나게 될 때, 그죠? 시도 그렇죠. 그러니까 비명만 지르면 시가 안 되는데 어떤 형태, 형식을 갖췄을 때, 스타일을 가질 때 이제 예술이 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도르노는 그렇게 얘기해요. 예술이 체제에 흡수되지 않기 위해 형식의 부조화와 자율성을 유지해야 한다.
그래서 말레비치의 이 세 작품은 의미의 세계에 참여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현실을 비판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기존 양식과 다른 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아도르노는 또 문화산업을 그 거부하죠. 아도르노는 문화산업을 이제 비판을 해요. 어떻게 비판한가 보죠. 이 문화산업이란 게 어때요? 우리가 얘기하는 그 문화, 그죠? 문화는 인간이 향유하고 즐겨야 된다 생각하잖아요. 근데 아도르노는 산업이라는 말 딱 붙여요. 돈. 이제 문화가 돈이 돼요. 이거 우리 다 알죠, 그죠? 축제 같은 거 지역에서 할 때도 먼저 생각하는 게 뭐예요? 바로 돈이죠. 문화인데 산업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아도르노가 문화 산업이란 키워드로 이 세상을 이제 바라보는 거예요. 예술이 어떻게 돼 있나? 예술이 도구가 됐죠. 이성의 도구화에 맞게 문화가 이제 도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도르노가 이렇게 얘기해요. 계모의 변증법에서 말하는 거죠. 문화 생산물은 모든 사람들이 일하는 시간과 마찬가지로 휴식 시간에도 잡아놓은 거대한 경제 메커니즘 일환이다. 그래서 우리가 퇴근하고 나서 이렇게 인생을 향유해야 되는데 다시 티비라든가 그죠? 음악이라든가 영화 이런 대중예술을 통해서 다시 또 우리 인간은 어떻게 돼요? 수동적인 사람이 돼요. 나 인생을 즐기는 게 아니라 꼭두각시처럼 즐기라 하는 방식으로 즐기게 돼요. 그래서 인간이라는 게 자꾸 왜소해져요. 이런 걸 이제 비판한 거죠. 그래서 그 아도르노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헐리우드 영화, 팝, 음악 등 대량 생산된 문화가 개인을 수동적 소비자로 만들고 비판적 사고를 마비시킨다. 이제 오락 같은 거 이렇게 오락 소비, 오락 그 같은 거 티비에 나오고 보면 웃음 나도 순원적 웃음을 해요. 웃음이 순원적 웃음만 아니잖아요. 정말 이 세상을 풍자하고 저항한 웃음은 이제 없어지고 그냥 그냥 웃죠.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보면 어디 모이면 그냥 막 웃지 않아요. 이게 순원적 웃음이에요. 그렇게 웃으면서 우리는 비판적 사고가 없어져 버리죠. 무섭죠. 그래서 삶의 의미가 잘 포장되어 있는 세상에 살고 있는 거예요. 뭔가 티비 봐도 드라마도 뭐 영화도 공짜로 얼마나 많아요. 공짜로 아니죠. <laughs> 돈 뭐 만 원씩만 내면 엄청 많이 영화 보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삶의 의미를 다 줘요. 거기서. 삶의 의미 내가 치열하게 찾아가야 되는데 문화가 다 줘버려요. 그래서 이게 산업이에요. 그렇게 돼서 난 소비자밖에 안 돼요. 소비할 때만 보람을 느끼죠. 내 인생을 이렇게 가꾸는 인생을 이제 잃어버려요. 그래서 이 예술의, 예술은 형식의 실험을 통해 관습을 깨고 현실을 성찰하는 힘을 지녀야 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만들어내려면 내가 치열하게 가야 되는데 치열하게 가는 힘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런 시를 읽어보죠. 오징어 유화, 눈앞의 저 빛, 찬란한 저 빛, 그러나 저건 죽음이다. 의심하라 모든 광명을. 참 오징어한 시죠. 이 시에서 우리가 빛을 막 주는 거예요. 오징어에 빛을 줘서 오징어 옥에서 잡듯이. 그죠? 이 세상은 휘황찬란하죠. 밤에 나면 얼마나 삐까번쩍해요. 막 신이 나잖아요. 이런데 그거는 전부 다 나를 죽이는 거죠. 그래서 그냥 즐기다 보면은 그냥 돈만 벌고 소비 많으면 또 돈 많이 벌어야 되고, 소비하면서 즐거워해야 되고, 즐거워하고 나면 또 기쁨이 없죠. 선한 기쁨이 없죠. 그냥 맥없이 떨어지죠. 다음날 또 일하러 가고. 이렇게 해서 오징어처럼 죽어가야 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도르노는 이렇게 얘기해요. 잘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나쁜 삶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게 필요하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이 대중예술은 바로 그걸 못하는 거예요. 문화산업이에요. 그래서 티비에 나, 티비에 보면은 그 많은 드라마, 영화가 있는데 거의 다 어때요? 좋은 영화, 좋은 드라마도 있죠, 일부. 그냥 일부만 우리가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 일부만 보고 나쁜 건 보지 말고 내 인생을 한가하게 살면 내 인생을 가꿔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요, 우리가. 그 소비 문화에 맞들이면 중독이 돼서 그것만 즐기거든요. 그러다 보면 내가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져요. 근데 인간은 자꾸 공허하고 텅 빈 껍데기만 남는 느낌이 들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우리가 문화산업이 인간을 그 수동적 존재, 비판적 사고, 소크라테스가 말한 지혜의 빛을 잃어버리고 그 이성이 지혜의 빛이었는데 소크라테스는 그 뒤에 오면서 도구와 수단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까? 돈을 왜 버네야 하는 이성은 작동되지 않고 돈을 말고 한 수단, 도구화된 이성이 발달해요. 그래서 이성이 도구화된 이 시대에 문화가 이성의 도구화를 계속 부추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어있는 비판의식이 없으면은 이 시대에 잘 살 수 없겠죠. 아도르노는 우리에게 항상 깨어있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